달다. 훈민아, 정음아, 간식 먹자.
네! <laughs> 뭘까 뭘까? 우와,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약과다. 우와, 맛있겠다.
음, 달콤해.
달다.
바꿔라 한글!
음, 어, 써. 아, 약과가 쓰다. 아, 난 단 약과가 좋은데.
우리는 달다가 필요해. 한글 용사를 불러보자.
한글용사 아이야!
나는 아 욕망치로 모든 한글을 일으키지.
나는 이 태극봉으로 모든 한글을 그리지.
나는 야 부메랑으로 모든 한글을 가져오지.
아, 이,
야.
훈민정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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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민정음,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약과가 달았는데 너무 써졌어.
한글 달다가 사라졌어.
천지의 짓이야.
달다, 달다가 필요해.
우리가 한글을 찾아올게.
달다를 찾으러 떠나자.
한글을 찾아서 아이야가 간다.
간다.
한글을 찾자.
여긴 없는 것 같아. 난 다른 데를 찾아볼게. 쭈.
잠깐!
왜 그래?
저기 뭐가 있어.
어? 어? 벌집이야. 이 안에 있을지도 몰라. 쭈.
멈춰! 벌에겐 침이 있어. 벌한테 쏘이면 위험해.
그, 그래? 다른 데로 가보자.
잠깐. 한글의 기운이 느껴져. 보여라.
한글이야!
벌집 안에 한글을 숨겼어. 길어져라 태극봉! 쭈.
헛, 헛, 건드리면 안 돼. 오,
오, 저리 가.
멈춰라, 시공간!
휴, 다행이다.
천지?
한글 용사, 역시 셋이 있으니 강력하군. 그렇다면 너희를 뿔뿔이 흩어지게 하겠다. 헤어짐!
오!
오! 여기가 어디지? 혼자가 됐어. 이용사! 아용사! 연락이 닿지 않아.
어? 어? 내가 옛날로 왔어. 다른 용사들은 어디 있지?
이용사! 야용사! 어디에 있는 거야?
혹시 아용사와 이용사를 보셨나요?
아니요, 못 봤는데요.
아용사! 야용사!
아, 예끼! 시끄럽구나. 아.
혹시 이용사와 야용사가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예? 아, 몰라요. 아, 아.
천지의 헤어짐 공격에 우리가 헤어지고 말았어.
헤어짐에는 어떤 한글로 맞서야 하지?
헤어짐에는 어, 헤어짐에는
그래, 헤어짐에는 만남으로 맞서야 해.
헤어짐에는 만남! 만남!
우리는
절대
헤어지지 않아!
않아!
아니, 나의 헤어짐 공격을 만남으로 막아내다니. 한글은 절대 가져갈 수 없어.
안 돼!
한글 달다가 파괴됐어.
내가 뿅망치로 알을 쓸게. 솟아라 한글! 헛! 치어쳐!
달다.
저장 완료. 달다. 훈민정음의 손으로.
달다 한글 카드를 뭐든지 자판기에 넣으면 자, 자. 어? 가보자. 어, 음, 과연 어, 어때? 달다. 정말? 음, 이 맛이야. <laughs> 달다 달다 무슨 말일까? 꿀이나 설탕의 맛과 같은 맛. 달다 달아 단 꿀. 달다 달아 꿀이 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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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다. 와, 달다 달아. 음, 하나도 안 써.
이젠 할아버지 차례. 이야! 달다 달다. 음, 오홍, 떡 절편이랑 꿀이 있네. 하하, 절편을 꿀에 찍어 먹으면 오, 맛있겠는걸. 음, 달다. 음.
히히, 한글 달다 먹어야지. 냠, 냠냠, 슝.
아, 달다. 오잉, 한글 달다가 어디로 갔을까? 음, 다시 만들어야겠어요. 이야! 달다, 달다. 순서대로 써볼게요. 디귿이 아를 만나 다, 다가 받침 리을을 만나 달, 디귿이 아를 만나 다, 달다. 자, 이제 함께 읽어볼까요? 할아버지의 입을 잘 보세요. 달다. 친구들 따라해봐요. 달다. 끝.
다음 그림에 어울리는 말은 무엇일까요? 약과가 써요. 약과가 달아요. 히히 히히히히히히.
달다. 훈민이와 정음이가 약과를 먹어요. 약과가 달다. 그때 천지가 나타났어요. 바꿔라 한글! 달다가 사라졌어요. 천지가 헤어짐으로 한글 용사를 방해했어요. 한글 용사가 만남으로 막아냈어요. 한글 달다를 찾았어요. 한글 카드를 넣었더니 약과가 달아요. 훈민정음은 단, 맛을 좋아해요. 훈민정음은 단, 맛을 좋아해요. 훈민정음은 단맛을 좋아해요. 무섭다.
정음이 뭐예요?
어? 선생님, 저 찾아보세요.
어? 음, 정음이 공룡이 어디에 있을까? 정음이 공룡이 어디에 있을까? 어, 무서워요. 어, 무섭다. 어, 무서워요.
<laughs> 선생님도 무섭대. 훈민이한테도 보여줘야지. 훈민아, 나 좀 봐봐. 왜? 내가 무섭게 해볼게.
바꿔라 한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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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무서운 표정이 안 되지? 정음아, 너무 웃겨. 무섭다가 사라졌어. 난 무섭게 하고 싶은데 무섭다가 필요해. 한글 용사를 불러보자. 한글 용사 아이야. 아이야.
나는 어 뿅망치로 모든 한글을 일으키지.
나는 이. 태극봉으로 모든 한글을 그리지.
나는 야! 부메랑으로 모든 한글을 가져오지.
어, 이.
야!
훈민정음 안녕?
안녕.
무슨 일이야?
난 무섭게 하고 싶은데 훈민이는 웃기대. 한글 용사 무섭다, 무섭다가 필요해.
우리가 한글을 찾아올게.
무섭다를 찾으러 떠나자.
한글을 찾아서 아이야가
나!
나는 천지! 세상의 모든 한글을 바꾸지. 바꿔라 한글! 아이야, 찾을 수 있으면 찾아봐. <laughs>
대체 한글은 어디에 있지? 어? 한글 무섭다를 찾았어. 하! 돌아와 한글!
어림없다.
천지?
너는 한글을 절대 가져갈 수 없다. 너는 이 다리에서 떨어지고 말 테니. 위험!
오! 난간이 없어졌어. 넘어지지 않게 중심을 잘 잡자.
어림없다. 위험!
오, 어, 어, 다리가 흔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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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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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어? 야용사 조심해! 아용사 어떻게 좀 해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한글 방어뿐.
천지의 한글 공격에는 우리도 한글로 맞서자.
음, 위험에는 안전으로 맞서야 해.
음.
위험에는 안전!
위험에는 안전!
안전!
어,
야용사, 괜찮아?
고마워.
아니, 나의 위험 공격을 안전으로 막아내다니. 한글은 절대 가져갈 수 없어.
안 돼!
한글 무섭다가 파괴됐어.
내가 뿅망치로 우를 쓸게. 저장 한글! 헛! 저, 저! 무섭다.
저장 완료. 무섭다. 훈민정음의 손으로.
무섭다 한글 카드를 뭐든지 자판기에 넣으면
으, 무서워.
으, 무섭지?
무서운 공룡이다. 무섭다 무슨 말일까? 두렵고 겁날 때 무섭다 무서워 무서운 공룡. 무섭다 무서워 공룡은 무섭다. 무섭다 무섭다.
으아, 거기서.
이젠 할아버지 차례! 이야! 무섭다. 무섭다. 오, 무섭다. 오, 이게 뭐야? 오, 유령이다. 어, 너무 무서워.
히히, 무섭지? 한글 무섭다 먹고 더 무서워져야지. 냠, 냠냠, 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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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한글 무섭다가 어디로 갔을까? 다시 만들어야겠어요. 이야! 무섭다. 무섭다. 순서대로 써볼게요. 미음이.
우를 만나 무, 시옷이 어를 만나 서, 서가 받침 비읍을 만나 섭, 디귿이 아를 만나 다, 무섭다. 자, 이제 함께 읽어볼까요? 할아버지 입을 잘 보세요. 무섭다. 친구들 따라해봐요. 무섭다. 끝.
다음 그림에 어울리는 말은 무엇일까요? 무서운 공룡, 귀여운 공룡. <laughs>
무섭다. 정음이가 공룡놀이를 해요. 나는 무서운 공룡이다. 크아! 그때 천지가 나타났어요. 바꿔라 한글! 무섭다가 사라졌어요. 천지가 위험으로 한글 용사를 방해했어요. 한글 용사가 안전으로 막아냈어요. 한글 무섭다를 찾았어요. 한글 카드를 넣었더니 무서운 공룡이 되었어요. 훈민이는 공룡을 무서워해요. 훈민이는 공룡을 무서워해요. 훈민이는 공룡을 무서워해요.